시작. 이거 다시 해주세요.
음, 긴장했어, 긴장. 괜찮아, 괜찮아.
진짜
응, 해봐, 해봐.
시작.
<laughs> 잘하네, 햇살이.
이번에 삼육삼인데요.
음, 음,
이거는 네, 이거 다른 것도 있는데 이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음, 음, 해봐, 해봐. 음.
그냥 살짝 저거 천천히 해야 돼요. 아,
아, 긴장했구나. 응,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이걸 끌려면
<laughs> 응.
이거예요.
<laughs> 잘했어.
그리고 이거를 똑같이 해가지고 다른 거 하는 게 있는데 이건 살짝 어려워요. 그 다음에 이렇게 했잖아요.
음,
그럼 이거를 이렇게 끌어가지고 하나를 뭉친 다음에
음.
아 <laughs> 아니 이거 왜 계속 넘어지냐고.
<laughs>
약간 이건 어떻게 해야 되거든요? 이거 엄청 신중해요.
신중하게 해야 되는구나. 어,
이렇게 삼육삼으로 다시 돌아와요, 그러면.
어, 잘했어, 잘했어.